자, 개념반 세 명, 원리반 네 명 중에서 두 명의 대표를 뽑을 때 적어도 한 명이, 적어도 한 명이 원리반에서 뽑힐 확률이다 라고 얘기했죠. 적어도로 접근했네? 적어도로 접근했다라는 거 무슨 말이야?
여사건.
여섯 건. 그래서 얘는 뭐라고 생각하자? 일 마이너스 모두 원리반에서 뽑힌다라가 아니라 모두 원리반에서 뽑히지
안 뽑히.
개념반.
않는다. 즉 개념, 그렇지.
개념반에서
개념반에서 모두 뽑힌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. 뭔 말하는지 이해가?
네.
어, 두 명의 대표를 뽑는 거니까 이 확률로 바로 접근해 볼게요. 일 마이너스 개념반에서 대표 두 명을 뽑는데 총 몇 명 중에? 일곱 명 중에 세 명. 그 다음에 대표로 뽑힐 확률은 한 명 뽑았으니까 육분의 이 이렇게 나와버려야 되겠죠.
분의 이. 이.
뭔 말하는지 이해 가 안 가?
네.
어, 얘, 얘 약분되고 얘 약분되니까 답은 얼마가 나오겠어? 칠분의
칠분의
칠분의 육.
육 이렇게 나와버리겠지. 선우야 이해 갔어?
네.
만약에 이거 경우의 수로 접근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 모든 경우의 수 몇 가지? 칠 곱하기 육. 그지? 그 다음에 개념반에서 뽑히는 경우의 수는 삼 곱하기 이를 어떻게 해?
삼 곱하기 이 곱하기.
이 곱하기 일로 나눠줘야 되겠지.
네.
그럼 대표는 중복되는 거니까. 이해 가죠? 그 다음 몇 번?